이 작품은 Olafur Eliasson의 당신의 알수없는 여정, Your Unpredictable Journey라는 작품입니다. 검은 벽 위에 다양한 크기와 색상의 유리구슬 천여 개가 마치 별자리나 성운과 같은 천문학적인 현상들을 연상시키고 있는데요. 구의 뒤쪽 삼분의 일 지점은 거울로 되어 있고 칠이 되어 있어 관람자들과 주변 환경을 선명한 반전 이미지로 비추어주고 있습니다. 제목에서의 Your처럼 움직임에 따라 반응하는 동시적 이미지들은 관람객들에게 감각하는 주체로서의 중요성을 부여하여 작품과 관람객과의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지는 열린 공간인 사회적 차원으로 작품을 이끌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부신 과학의 발전인 에스엔에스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마치 불확실하며 유동적이며 상대적으로 이루어지는 불안한 모습들을 은유해주고 있는 듯합니다.